자, 2017년 나영 수능 20번 문제입니다. 최고차항 계수 양수인 3차 함수래. 자, fx는 가조건에서 가나 조건을 만족한다고 했고, 자, 기역, 니은, 디귿 중에 옳은 걸 구하라고 했습니다. 자, fx가 x는 0에서 극대값이고 x는 k에서 극소값이래. 3차 함수의 최고차항 계수 양수면 그래프 모양은 이렇게 그려집니다. 그래서 자, 우선은 요렇게 그려지는 그림을 먼저 그려보면 여기가 극대값이니까 여기가 0이 될 것이고 여기가 극소값이니까 여기가 k가 됩니다. 가조건에서 알 수 있는 건 이거요. 자, 그리고 또 3차 함수 미분하면 자, f'x가 2차 함수인데 최고차항 계수가 양수기 때문에 자, 지금 0하고 k가 근이니까 x하고 x-k가 있을 것이고 최고차항 계수 모르니까 a라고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요거는 fx 그래프고 그 다음에 f' 그래프는 2차 함수 모양. 그러면 요렇게 아래 볼록이 될 것이고 얘가 0이고 여기가 k가 될 겁니다. 이게 y는 이게 f'x 그래프. 자, 우선은 기역부터 보면 0부터 k까지 f'x dx가 음수냐고 물어봤는데, 자, 0부터 k까지 f'x 0부터 k까지는 다 아래에 있습니다. 이걸 적분하면 음수가 나온다. 그래서 기역은 맞습니다. 자, 그 다음에 니은은 0부터 1까지가 k가 0부터 1까지 안에 있냐고 물어봤는데, 자, 나 조건을 보면, 나 조건을 봐봅시다. integral 0부터 t까지 절대값 f'(x) dx가 ft 플러스 f0인데 양변을 t로 적분해 보게. T. 자, t에 관한 식으로 적분하면 자, 이거는 t가 그냥 들어가는 겁니다. 그래서 절대값 f'(t가 될 것이고 이쪽은 미분하면 f'(t), f0은 상수니까 없어집니다. 그 말은 뭐예요? F't가 절대값이 그냥 벗겨졌기 때문에 아, 여기서 알 수 있는 거 f't는 0보다 크거나 같다는 걸 알 수 있지. 그럼 t가 어디 있겠어? T가 지금 t가 양수에 있으니까 1보다 큰 모든 실수 t라고 했기 때문에 자, t가 지금 어디 있어야 되냐? 자, 이 그림이 f' 지금 이렇게 있으면 여가 0이고 여가 k면 f'이 양수인 부분은 지금 x축 위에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이 부분 아니면 이 부분인데 1보다 크다고 해서 t는 이게 이쪽은 아닐 것이고 이쪽에 어딘가에 있을 겁니다. T가 이렇게. 근데 1보다 크다고 했고 1보다 큰 모든 실수라 했으니까 1이 만약 여기 있으면 이 부분은 밑에 있으니까 안 된다 이거지.
그러니까 모든 실수니까 1은 어디 있어야 되냐? K보다 크고 t보다 작은 여기에 어딘가 1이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2번에서 니은에서 뭐라 했냐면 k가 0하고 1 사이라고 했는데 니은은 그래서 맞습니다. 자, 그 다음에 디귿을 보면 극소값은 0이냐고 물어봤어. 그러면 지금 이 t 절대값을 벗겨야 되니까 t가 지금 여기 있으면 0부터 k까지 음수고 k부터 t까지 양수니까 이거를 두 개로 쪼개면 0부터 k까지 하고 k부터 t까지 하고 두 개로 쪼개보겠습니다. 그럼 여기는 음수니까 마이너스 붙이고 나오고 양수니까 그냥 나옵니다. 자, 적분하면 마이너스 빼고 fx 0부터 k까지, 요거는 fx고 k고 t, 요게 ft 플러스 f0이라겠어. 자, 이거 k를 대입하면 fk 마이너스 f0인데 앞에 빼기가 있으니까 마이너스 플러스가 될 것이고 얘도 ft 마이너스 fk가 됩니다. 두 개 더해. 요것이 ft 플러스 f0이다. 근데 ft, ft 없어지고 f0, f0 없어지면 마이너스 2fk가 0이 되거든. 그럼 fk가 0이 된다 이거지. 근데 k가 극소값이니까 극소값은 0이 된다. 그래서 디귿도 맞다고 할 수 있습니다. 답은 5번입니다.